안녕하세요. 희아의 일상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뭐 만들 거예요?
팝콘을 만들 겁니다.
이쪽으로 봐주세요. 카메라 보고 인사.
안녕하세요.
네, 먼저 뭐가 필요해요?
저 냄비 한 개 넣고요.
냄비. 그 다음에는요?
버터가 필요합니다. 버터를 넣어주고 이걸 이렇게 해주고 원하는 만큼만 넣으면 됩니다.
얼마큼 넣을 거예요?
팝콘 튀김 뒤에요.
보면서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많이 넣을까요?
이제 한 번만.
한 번만 더 넣을 거예요?
네.
네. 자, 자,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불을 켜면 될까요? 소금은 안 넣어요? 소금 조금 넣어야 되는데. 소금 줄까요?
네, 안 보여서.
기다리세요. 소금 가져올게요. 자, 소금 갖다 가지고 왔습니다.
보면 됩니다. 아주 작게 한 소금 됩니다.
이제 됐습니까? 그럼 엄마 불 켜줄까요?
네. 그래야 하면 냄비를 조금 닫아야 되죠.
네. 뚜껑을, 자.
이젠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오, 그런가요?
네.
Sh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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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ing. 보고, 여기 보고. <laughs> 아, 기다리는 춤이에요? 너무 귀여운데? 자, 우리 그럼 잠시 끊었다 갈게요.
네!
어, 팝콘이 이제 튀겨지려고 하나요? 보글보글보글. 기름이 녹고 있습니다. 맛있는 소리도 납니다.
아!
소리 들려?
가래 보겠습니다. 맛있네요. 만들라고 합니다. 뻥! 뻥! 이거 뛰는 돈입니다. 굉장히.
심장이 뻥뻥 하는 거예요?
네, 뻥! 빠바방. 이거 보세요.
오, 맛있는 소리가 진짜 크게 납니다. 지금 이제 잘 안 보이는데.
이 뜨거운 불 때문입니다. 뜨거운 불엔 요상, 유산균, 진장, 오지, 비, 불꽃, 물,
<laughs> 그런 게 맞나요?
그리고 간장, 소금 있어서 그리고 버터. 그런데 팝콘은 제일 중요한 게 들어가서 안 보입니다. 오, 치죠?
와, 튀기 시작합니다.
오, 홀,
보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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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튀는 팝콘을 보니 어떤가요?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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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폭발할 것 같나요? 맛있는 냄새 나나요? 아직 안 나요? 너무 가까이 가지 마세요. 자, 잠시 우리 맛있는 팝콘을 기대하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바이바이.
인사해주세요. 카메라 보고 인사.
바이바이.